미싱 받아가지고 이거 뭐 연습 뭐 잠시 하고, 이거 실 끼우는 거 이거 하고 뭐 밑실 끼우고 하는 거 잠시 공부하고, 바로 지금 동영상 몇 번 <laughs> 한번 보고 단 줄이는 거 한번 해보려고 지금 겁없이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내 입는 거니까 바로 막 이거는 4cm 정도 난가라던데, 하나 둘 셋, 딱 요 밑에만 잘라보면 되겠네. 아 참. 비련 없이. 아이씨, 가위도 잘 안되네 이거. 아, 잘랐어. 청바지가 두꺼워 가지고 이게 뭐 잘 될란지 모르겠지만, 이 안에 시접되는 거를 좀 두꺼워가 좀 잘라내야 된다 더. 원래 미싱 샀는 이유가 보여줄게요. 이거 로처 뼈대 이거를 저 동생한테 하나 얻어가지고 천가리를 갖다가 해가지고 내가 한번 써보려고. 이게 천도 이거 버리는 건데 완전히 괜찮아가지고 일단 이거 하려고 이 브라더미싱 하나 샀는데 연습 삼아 오늘 어디 갔노? 천에 이거 사용법하고 연습 이거 몇 번 해보고 지금 청바지 기장 긴 게 있어가지고 단줄이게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. 야, 이제 뭐 별거 다 하네. 이거는 보자. 선택을 뭘로 해야 되지? 일자. 이걸로. 오케이. 돋보기를 쓰고, 그 동영상에 보니까 뭐 접어가지고 자를 원래 기장하는 길이보다 2인치 정도. 그러니까 두 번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서부터 가야 되는데, 이게 처음 하는 사람은 와, 이거 두껍디. 다림질로 이래가 다림질 해가지고 딱 하는 게 좋다는데, 다림이 꺼내기도 귀찮고 뭐 대충 이래가지고 노루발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밑에 실은 뒤로 빠져가. 그래서 알 내려가지고 노루발 내리고 이거를 잘 말아가.
나중에 다 받고 나면은 막 천 같이 막 씹혀가지고 이렇게 박히고 이런 거 아닌가 몰라. 불안한데 이거. 여러분들은 제대로 공부해가지고 하십시오. 아, 이제 두꺼운 부분이 지나간데, 어이씨. 어우, 타 남았다. 오씨. 요것도 안 굴러가 밟으면 뒤로. 영, 뭐, 내 입을 거니까. 한쪽 완성. 바늘을 내리고, 오르발을 내리고, <clears throat> 두꺼운 부분 타넘기가 좀 안 좋네. 불안하네. 그래도 일단 타넘어.
오, 다 넘었어. 별거 아니네. 내가 입을 거니까 뭐. <laughs> 좀 뭐 이상하긴 이상한데. 자, 몇 번 안 걸렸죠? 자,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데가 좀 반듯하게 안 됐고, 안쪽은 대충 이렇게. 오케이. 멀리서 보면 아무 표도 안 납니다. 오케이, 됐어. 저 로체어 천갈이 하려고 이제 미싱을 하나 장만했는데, 오늘 참 처음으로 바지단 줄이기 한번 해보고, 미싱도 뭐 써보면은 쓸만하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오늘 바지 단 줄이는 거 해봤으니까 좀 더 이제 연습을 좀 몇 번 해보고, 그 저기 있는 천으로 로체어 천갈이 예쁘게 해가지고 리폼하는 거 영상을 한번 그것도 찍어가지고 올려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렸습니다. 오늘도 해피다. 화이팅!